자, 이번엔 뭐 할 거냐면 로그인 아이디 중복 체크를 해볼 거예요. 지금 보면 제가 회원가입을 해도 여기다가 ABC 입력하면 지금 ABC라는 녀석이 지금 제가 아마 추가를 했을 거예요. 그쵸? 아, AA로 추가를 했네요. 그러면 AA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회원가입이 또 돼요. 회원가입이 또 됩니다. 그래서 한번 자, 또 가입을 해볼게요. 1, 2, 3, 4, 1, 2, 3, 4, 뭐 AAA 뭐 이런 식으로 모든 뭐 이렇게. 자, 근데 이런 식으로 오류나요? 왜 그러냐면 지금 보면 이 AA라는 거는 어쨌든 뭐예요? 기본적으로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unique key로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로그인 아이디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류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자, insert 하기 전에 로그인 아이디 있는지 없는지 그 중복 체크라는 걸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가 근데 이제 여기다가 SEC SQL 쓰면 당연히 여기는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변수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만 써주면 됩니다. 됐고 얘는 select count라고 했습니다. count. Count 뭔지 아시죠? 이 안에 있는 개수를 세는 거죠. As cnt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자, SQL에 자, append 어디 걸 from member. 요거는 뭐, 아, 그래, 이렇게 쓸게요. 그 다음에 SQL append 어떤 거? Where 로그인 아이디, 로그인 아이디. 자, 이거 다 아시죠? 여러분들 이게 뭔지? 그러니까 요걸 여러분들이 하면 뭐야, 로그인가 아니죠, 로그인 아이디죠. 요거 이제 하면 개수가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로그인 아이디가 있냐 물어보는 거죠. 그 안에서 이 카운트 하면 요 안에 있는 걸 세잖아요. 멤버를. 자, 근데 저는 여기다가 어떻게 할 거냐? 자, db util에서 select int value를 가져올 건데 왜 int value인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그러니까 어차피 이 녀석이 이걸 가져오게 되면 있으면 이 로그인 아이디 내가 원하는 걸 입력을 했을 때 얘는 로그인 아이디 자체를 가져오는 게 아니라 있으면 1이고 없으면 0이거든요. 예, 있으면 1, 없으면 0. 그렇기 때문에 모르면 어떻게 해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써보면 되겠죠. Select count 여기다가 as cnt from member, 그다음에 where 로그인 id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1, 1, 1, 1. BB 써볼게요. 그러니까 1 아니면 0이에요. 1 아니면 0. 그러니까 C 언어 배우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C 언어 같은 경우는 참이 1이고 거짓이 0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이 참 그리고 거짓이 0. 그렇기 때문에 있으면 1, 없으면 0이다. 그래서 이제 int value로 그래서 처리를 한 거고요. 근데 저는 요거를 int value로 처리하긴 하는데 boolean으로 좀 해볼게요. Boolean. 그다음에 is join valid variable 할까요? Variable. 어떻게 짓는 게 좋으려나? Variable 로그인 아이디 이런 식으로 그냥 이름을 변수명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로그인 아이디 있냐, 로그인 아이디 있냐라는 거죠. 자, 근데 어차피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하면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얘가 만약에 0이다 이렇게. 자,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얘가 어차피 계산 이게 요 처리가 되면 1 아니면 0인데 0이라는 거는 뭐예요? 0이라면 이게 만약에 0과 같다. 그러면 0과 같다면 참이겠죠. 그쵸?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만약에 is id가 false다. 그럼 0과 같으면 참이고 그렇지 않다는 거는 거짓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가 얘는 뭐라 해줄까요? String format. String format이죠. 퍼센트 %s 회원은 퍼센트 %s는 할까요? 은 이미 사용 중인 로그인 아이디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퍼센트 %s니까 로그인 아이디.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 여기서는 replace all 하면 안 되고 history back 해서 뒤로 가기로 해야 됩니다. History 이것도 다 자바스크립트 문법이에요, 여러분들. 아, 너무 기네. History back.
back 써가지고 뒤로 가기라 보시면 돼요. 뒤로 가기. 쉽게 말해서 뒤로 가기. 그냥 이제 사용 중인 아이디입니다 하면서 이제 뒤로 보내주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통과되면 안 되니까 여기서는 return 처리해서 돌려 보내주고요. 자, 됐죠? 자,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어디 있어? 요거죠? 자, AA. 자, 지금 있죠? 그죠? 있는데, 자, 다시 1, 2, 3, 4, 1, 2, 3, 4 가입 눌렀을 때, 보이죠? 너는 이미 사용 중인 로그인 아이디다 하면서 어디로 돼요? join으로 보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history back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처리를 할 때 do join으로 갔다가 do join에서 처리되고 이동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join으로 넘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넘어간 거고. 근데 이제 당신은 모든 실현을 통과했습니다. 뭐 이렇게 나오면 안 되겠죠. 그죠? 여기다가 이렇게 써주는 게 좋겠다. 뭐 이게 만약에 true다. true를 했으면 아니다. 이거 쓰자. 이거 안 쓸게요. 어차피 회원가입 되었습니다는 위에서 지금 do join에서 지금 처리를 하고 있으니까. 맞나? 어디 있어? 그렇죠? 회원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니까 회원이 생성되었습니다. 회원 가입되었습니다가 낫지 않겠어요? 30번 아니다. 이렇게 씁시다. 생성되었습니다. 쓸게요. 그냥 간단하게 할게요. 자, 여튼간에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리고 join 보면 뭐가 있냐면 auto complete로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어요. Auto complete 다 지울게요. 저는 요걸 이제 지우면 장점이 있어요. Auto complete는 자동 완성인데 여러분들이 이걸 딱 지우고 얘를 딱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 일일이 우리가 다 작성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뭐 AA 1, 2, 3, 4, 뭐 1, 2, 3, 4. 그 다음에 AA 지금 있죠? 그죠? AA가 있는데 BBBB 가입 눌렀을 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 채워져 있어요. Auto complete를 지우면 지금 지웠기 때문에 off 지웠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러면 여기만 여러분들이 로그인 아이디만 이제 다시 수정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 메시지 보고 그러니까 즉 패스워드는 어쩔 수 없긴 한데 얘네 같은 경우는 history back 하면서 여기 안에가 채워져 있어요. 폼 하기 직전 상태로 돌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얘는 뭐죠? 로그인 아이디 중복 체크한 거, 아, 로그인 아이디 중복 체크한 거죠. 혹시 로그인 아이디 중복 체크. 네, 됐습니다.